그냥 오빠랑 얘기하고 싶어서요. 오빠 병도 고치고 완전 멀쩡해져서 평소처럼 다닐 수 있게 되면 우리 여행 가요.
어디로?
어디든지요. 어디든 가서 같이 놀고 먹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기현아.
왜요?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또 뭔데? 뭔데 또 이렇게 의미심장하게 얘기하는 걸까?
응?
병도 고칠 수 있고 평소 생활대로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골치 아픈 문제가 아직 한 가지 더 남아있다. 이걸 어떻게 기현이한테 얘기해야 하지? 뭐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laughs> 원래 같았으면은 이쯤에서 끊었을 테지만 끊지 않고 그냥 바로 가도록 할게요. 또 끊으면은 여러분들 나한테 화낼지도 몰라. <laughs> 여러분들이 나한테 화를 낼지도 몰라요. 오케이, 갑시다. 일주일 후. 자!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을 바닥에 내려놓고 뒤를 돌아봤다. 저장함 세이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세이브. 오케이. 여기. 됐어. 백. 그 다음에 백. 됐어.
고생 많았어요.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치료도 잘해주시고.
스스로 노력했기 때문에 고칠 수 있었던 거예요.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오, 병을 고쳤나 본데요? 트라우마를? 뭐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가지고 있던 트라우마를 완전히 치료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사이렌 소리를 듣고도 정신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는 됐다. 위급 상황 시 사이렌이 울리면 냉정한 상황 판단은 힘들더라도 누군가의 지시를 받게 되면 충분히 대피가 가능한 정도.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좋아질 거라고 하셨다.
뭐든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줘요. 기현이를 통해서 연락하기가 어렵다면 이쪽으로 전화 주면 돼요.
뭐야, 벌써 에필로그인 건가? 잠깐만. 네, 알겠습니다. 나에게 건네시는 하얀색 명함을 양손 모아 공손히 받았다.
그럼 먼저 갈게요, 삼촌.
그래, 너무 늦지는 말고.
네.
아, 나중에 기현이랑 셋이서 밥이나 한번 먹을까요?
아, 네! 좋죠.
저도 좋아요.
그럼 나중에 시간 될 때 연락 줄게요.
넵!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래요. 조심히 들어가요.
네. 웃으며 손을 흔들어 주시는 삼촌분을 뒤로하며 병원 밖으로 나섰다. 오. <gasps> 와, 집이 이렇게 생겼구나. 원룸이네? 원룸 이렇게 살고 있네, 원룸. 우와. 집에 도착하자마자 겉옷도 벗지 않고 그냥 냅다 침대에 드러누웠다.
오빠, 겉옷은 벗고 누워요.
아, 잠깐. 잠깐만 누웠다 할게. 스물스물 피로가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다.
벗어서 줘요. 내가 걸어놓을 테니까.
아니야, 일어날게. 겉옷을 벗어 옷걸이에 걸어둔 뒤 다시 침대로 가서 앉았다. 나라에서 부름을 받을 때 그냥 갔다 오면 되니까 지금껏 딱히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군모잖아! 군모잖아! 잠깐만. 군대 영장, 내 인생의 위기. 군대 영장, 피할 수 없는 시련. 군대 영장. 기현이한테 말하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여러 가지 반응이 예상되는데 그냥 다 무섭다.
저녁은 뭐 먹을까요?
기현이가 내 옆으로 다가와 침대에 걸터 앉았다. 오랜만에 면 종류나 먹으러 갈까?
그럼 일본 라면집 가볼까요? 시내에 새로 생겼던데.
그래. 그럼 집에서 좀 쉬다가 시간 보고 나가자.
좋아요.
웃으며 콧노래를 부르는 기현이의 옆에서 나는 다시 침대에 털썩 드러누웠다.
더 늦기 전에 빨리 말해야 되는데.
아, 맞다, 오빠.
응?
오빠는 군대 언제 가요?
얘기해준다. <laughs> 기현이가 아주 사이다스러운 면이 있었구만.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 훌륭해. 아, 응? 에? 얘는 진짜 무슨 뭐 독심술 같은 거 쓸 줄 아는 거야? 그러게? 곧 가야 하지 않을까?
기현 오빠가 22살에 갔었으니까 오빠도 내년쯤 가요?
그래야겠지?
왜 그래요, 오빠?
기현이가 당황하는 나를 이상한 사람을 보듯 쳐다보고 있다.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군대 간다고 하면 막 기현이가 슬퍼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 걸 보니 뭔가 기분이 이상하다.
내년이면 이제 슬슬 준비해야겠다.
뭘 준비한다는 거지? 어? 뭘 준비해?
오빠, 이따가 밥 먹으면서 나랑 얘기 좀 해요.
무슨 얘기?
미래에 대한 얘기요.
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하나. 아, 그래. 방학 시즌이 끝나가는 주말 저녁. 평소에 일이 그만큼 바쁜 날이 없진 않았지만 어째 여러 가지 일이 겹치고 겹쳐서 굉장히 지쳤던 하루였지. 집에 돌아오는 늘 걷던 골목길이 평소보다 길게 느껴지고 1층에서 새벽에 항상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날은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어. 하늘이 무너져도 잠들 자신이 있었으니까.
평소에 폰 없이는 못 사는 내가 핸드폰 충전마저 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도 지친 상태였지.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냥 침대에 바로 엎어졌어. 정신이 들고 눈을 뜨기도 전에 확실하게 느껴지는 건 탁한 공기. 이상한 무언가가 내 방에 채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눈을 퍼뜩 떠보니 뭐? 뭐? 잠깐만, 이게 뭐야? 야, 이건 아니... 야, 잠깐만. 뭐야? 왜 사이렌 소리가 울리는데? 왜? 어? 문 아래의 짧은 틈으로 새하얀 연기가 들어오며 그 위에 위치한 창문에서는 번쩍번쩍 불길이 현란하게 움직이고 있었지. <coughs> 화재시 대피 요령. 유일하게 생각나는 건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은 채 자세를 낮추는 것. 재빨리 부엌으로 걸어가 손수건에 물을 묻히고 바닥에 엎드렸어. 숨은 갈수록 쉬기가 힘들고 머리는 깨질 듯이 아파오는데 건물 전체가 고통을 호소하는 것 마냥 사이렌이 크게 울려 퍼졌어. 정말로 귀가 아플 정도로 크게 울리더라고. <coughs> 가까스로 출입문에 다가가 문을 열어보니 바로 앞에 있는 계단까지 불이 번져 있었고 위층부터는 철창으로 잠겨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었어. 바닥에 엎어진 채로 가빠진 숨을 붙잡고 주변을 둘러봤지만 창문을 바라봐도 4층 높이 위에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 안 돼. 이렇겐 못 죽어. 억울해. 싫어. 살려줘. 살려주세요! 시끄러워. 머리가 너무 아파. 누가 제발 저것 좀 꺼줘. 살려! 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죽기 싫어. 죽고 싶지 않아! 여기 사람 있어요. 누가 좀 찾아주세요. 제발. 제발. 누가 좀.
거기 위에 누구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그렇게 기현이 형에게 발견되고 올라온 구조대원분들께 구해져서 병원에 실려가게 된 거지. 아, 이야기를 해주는 거구나. 아, 난 또 당하는 줄 알았네, 미친. <laughs> 얘기를, 그렇지, 맞다. 얘기를 해준 거지. 아, 나는 너무, 너무 리얼하길래 난 또 얘가 또 겪은 상황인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리고 그대로 며칠 뒤에 깨어나고 날 구해준 형에게 인사를 하려고 했지만 솔직히 기현이 형도 입원하게 됐다는 소리를 듣고 조금 망설였어. 그러니까 저도 놀랐어요. 여러분들 놀랐나요? <laughs> 아, 놀라게 했다면 미안합니다. 놀라게 했다면 미안해요. 아, 나도 놀랐어. 혹시나 나를 구하려다가 오히려 형이 잘못된 건 아닐까. 그럼 그 사람의 가족들이 나를 원망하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서 며칠 동안 되게 망설이다가 마음을 잡고 들어갔는데 되게 멀쩡해 보이셔서 안심했어. 그 뒤로는 너랑 만나고 했던 순간이니 뭐 말 안 해도 알 것 같네. 이 정도면 됐어? 저녁을 먹고 미래에 대한 얘기를 나누자며 나를 카페에 데려온 기현이는 내 인생에 문제가 될 수도 있었던 트라우마가 생긴 사건을 제대로 듣고 싶다며 그날 사고 당시 있었던 일들을 상세하게 말해달라고 했다. 갑자기 그건 왜?
말하기 힘들 거 알아요. 그래도 듣고 싶어요. 오빠가 그때 어땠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앞으로를 위해서라도 들어두고 싶어요.
음? 뭔가를 생각하는 듯 가만히 눈을 감고 있는 기현이를 보며 라떼가 담긴 찻잔을 조심히 입에 대었다.
네, 됐어요.
이게 미래에 대한 얘기였어?
아니요, 그건 지금부터 해야죠.
응?
중요한 일 전에 궁금했던 건 확실하게 알고 가고 싶었거든요. 오빠,
어... 응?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생강차를 살짝 옆으로 치워두고 테이블에 작은 몸을 기대어 나에게 얼굴을 가까이 한 채 진지하고 작은 목소리로 나에게 말했다.
우리 내년에 결혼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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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치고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결혼해놓고 군대를 갔다 오라 이거지? 오, 오야. 빠르다잉. 박력 있다잉. 어? 응? 결혼?
네. 내년 초 한 3, 4월쯤?
갑자기 결혼이라니?
뭐 별로 상관없지 않나요?
아니, 당연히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잖아.
하나씩 짚어나가 봐요. 오빠가 생각하는 문제는 어떤 건데요? 아니면 혹시 나랑 결혼하기 싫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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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닌데, 그거는. 아니, 당연히 그런 건 아니지. 나도 너랑 결혼하고 싶고 할 거야. 그리고 나도 솔직히 빨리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은 해. 근데 굳이 지금일 필요는 없잖아. 일단은 너나 나나 둘 다 직장도 없고.
직장이야 구하면 되죠. 옛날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영업을 생각해봐도 돼요.
아, 자영업 쉽지 않은데. 그래서 둘이 같이 둘 다 망할 수도 있는데 이거. 아, 네, 쉽진 않은데 이거. 낭만적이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내년에 군대를 가야 하잖아.
자영업은 오빠가 갔다 온 후에 시작하면 되죠. 그전에는 둘이 각자 일하면서 경험 쌓으러 다녀요.
그럼 군대 갔다 온 후에 생활이 안정적으로 잡혔다고 생각할 때쯤 그때 결혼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럼 군대 때문에 2년 동안 떨어져 있어야 하잖아요.
그걸 불안해하는 거구나, 기현이는. 결혼해도 군대 가야 하는 건 똑같은데?
네. 근데 주변에 있는 군부대에서 출퇴근으로 군복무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 결혼을 하면은 그게 되는 건가? 어우, 기현이가 많은 거 알아왔나 봐요.
알아보니까 저희 지역에도 군부대가 여러 개 있고, 오빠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이라 추첨될 가능성이 있지만,
아, 나도 알아. 근데 그거 신체 등급 3급 이하로 나와야 하잖아.
네, 오빠는 1급이죠.
응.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신체 등급은 왜 물어봤나 했더니 이것 때문이었나? 근데 나도 찾아본 적은 있다. 내가 다닌 학교 자체가 실업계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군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취업 전환으로 대학을 가지 않은 우리들이 운 좋게 출퇴근 형식으로 군복무를 할 수 있는 상근 예비역이라는 곳에 갈 수도 있다고. 하지만 신체 등급이 낮아야 하며 무조건 추첨으로 결정된다. 또한 걸릴 확률이 매우 희박하고.
근데 선 배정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기현이가 가방에서 자신의 핸드폰을 꺼내더니 어떠한 화면을 띄워 나에게 건넸다. 그런 게 있다고? 건네는 폰을 받아들어 화면을 들여다본다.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사람, 수형 사유가 있는 사람, 숙식 제공 능력이 없는 가족만 있는 사람을 우선 배정하고 해당 지역에 남아있는 상근 예비역 공석에 대해 우선순위별로 상근 예비역 선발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내가 해당되는 건 없는데. 아, 설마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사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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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기현이는 어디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기현아, 어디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내년에 결혼해요.
아, 너 설마 결혼하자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면 굳이 오빠랑 떨어져 지낼 필요가 없으니까요. 어때요?
아니, 기현아, 이건 아니야.
왜요? 문제 없잖아요.
2년 동안 아예 못 보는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에 충분히 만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기현이는 지금 이 군대 하나 때문에 나랑 결혼해서 애를 낳고 가정을 꾸리겠다는 소리다.
싫어요. 기현 오빠가 그렇게 갔을 때 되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어차피 할 거 미리 앞당겨서 하는 거잖아요.
왜 이럴 때는 약간 좀, 아이 같네요. <laughs> 이러니까 굉장히 또 아이 같네. 아, 딱히 이유는 없다. 그냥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얘도 문제인데?
잠깐만. 아니, 얘도 문제인데? 잠깐만, 얘도 왜 이유가 없지? <laughs> 아니, 야, 너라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되는지. 막 우선적으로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일단은 돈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 아니니, 얘들아? 아니, 직장은 뭐 어디 뭐 누가 물어다 주나? 황새가 물어다 주나? 그것도 다 몇 년의 시간이 필요한 건데 그것, 아, 안 되겠네 이거 둘 다. 일단 우리 둘 다 어리고 한순간에 너무 큰 일을 결정하는 게 아닐까 걱정된다. 그럼 일단 이 삼촌이랑 기현이 형한테 얘기 한번 해보자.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해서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간단하게 생각 안 했어요. 정말 많이 알아보고 많이 생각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 뭐 이렇게까지 나랑 같이 있고 싶어 한다는 게 되게 기쁘고 기특하긴 한데 알았어. 일단 어른들한테 먼저 얘기 좀 해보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아니, 잠깐만. 뭐요? 뭐요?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이거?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고 봅시다. 이야기 계속 들어봅시다. 어째서죠? 아직 어리고 직장이나 뭐 있는 것도 없는데? 아, 돈은 있긴 하지만. 아, 돈이 있어? 돈이 있다고? 대체.
둘이서 같이 일한다면 굳이 힘든 일을 하지 않고도 먹고 살만할 정도는 될 테니까요. 처음에 큰 돈이 필요한 집이나 가구라면 부모님이 기현이를 위해 남겨놓으신 재산을 사용하면 아마 충분히 해결하고도 남을 겁니다. 그리고 남은 자금을 유현 씨가 군대를 가 있는 동안 생활비로 쓰면 되겠죠?
아니, 뭐 부모님이 남겨두신 돈을 이럴 때 써도 되는 건가요?
이럴 때 쓰기 위해서 모아둔 돈이니까요. 그리고 기현이네 엄마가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던 말이었어요. 만약에 자기가 갑자기 없어지게 되더라도 기현이와 기현이가 미래를 걱정하고 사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고. 정말 갑자기 없어져 버렸으니 남은 말이라도 지켜드려야죠.
씁쓸한 웃음을 지어 보이시는 삼촌분을 보고 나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아니, 이 말을 듣고 대체 어떤 말을 해. 아니, 가불기를 써버렸는데 뭐 어떡하라고. 맞아야지 그냥. 기현이랑 저랑 만난 지 아직 2개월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쉽게 허락하셔도 괜찮은 건가요?
기현이 안 좋아해요?
아니요, 좋아합니다. 정말로.
그럼 기현이가 웃었으면 좋겠죠?
네.
그럼 웃게 해줘요.
오, <laughs> 의사쌤 미쳤는데 카리스마? 네?
정말로 기현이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꼭 행복하게 해줘요.
저를 믿으신 건가요?
네, 믿어요. 짧은 시간이어도 지금껏 내가 봐온 유현 씨는 충분히 기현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응?
이제 삼촌이라고 불러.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오호호호호호.
또 힘든 일 있으면 너무 혼자서 끌어안고 있지 말고 말해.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기현이가 네 걱정 많이 하고 있어. 기현이한테 털어놓기 힘든 얘기라면 나한테라도 털어놔. 그래야 마음이 조금이라도 더 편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머, 박력 봐, 박력 봐. 삼촌분은 자상한 미소를 지어 보이시며 나에게 악수를 건넸다. 갑자기 말을 놓으신 것 때문일까? 호락호락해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이제 인강시험 하나 남은 뭐요? 아이, 그럼 여기 이러고 있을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아니, 빨리 시험을 보러 가라니까요, 이 사람아. 아니, 내일 하시는 건가요? 오케이. 아무튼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전에 봐왔던 삼촌분의 미소와 별 다른 게 없는데도 보는 순간 왜인지 가슴이 뭉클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네, 삼촌. 든든한 사람이 생긴 것 같은 조금 들뜬 마음을 누르며 건넨 손을 양손으로 마주 잡았다.
얘기는 다 한 것 같으니 어서 가봐. 기현이 기다리겠다. 앞으로도 기현이 잘 부탁할게.
믿음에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너무 딱딱하게 굴 필요 없어. 가봐.
네. 장난스럽게 내 어깨를 툭 치시는 모습이 어딘가 기현이 형이 닮은 듯한 느낌을 받으며 웃으며 배웅해주시는 삼촌을 뒤로하고 진료실을 나와 로비로 향했다. 헷!
불편, 불편, 불편. 안 돼. 이걸 틀리면 어떡해. 해시야, 해시라고. 해시 아니라. 해시 아니라 해시라고. <laughs> 진짜. 아.
삼촌이랑 얘기 잘했어요?
진료실을 나서자 앞에 앉아서 나를 기다리고 있던 기현이가 일어나서 다가왔다. 응, 잘했어.
아무 문제 없죠?
<laughs> 그래, 문제 없네. 돈도 있고 뭐 하나 걸리는 상황도 없고. 근데 이런 식으로 군대까지 빼버리면 주변 시선들이 좀 무서운데. 주변에서 좋게 봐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할 상황이다.
왜요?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 만약에 누가 뭐라고 하면 나한테 말해요.
너가 혼내줄 거야?
아니요, 제가 대신 욕먹을게요.
아니, 아니, 뭐? 야! 안 돼! 아, 안 돼. 차라리 내가 욕먹는다.
일단 제가 억지를 부리는 거기도 하니까.
내가 널 욕먹을 상황에 내놓을 리가 없잖아.
그럼 오빠가 욕먹어야 하잖아요.
내가 욕먹어서 상처 입으면 너가 달래줘. 그럼 서로 좋은 거 아니야?
어? 그럼 제가 욕먹으면 오빠가 달래주나요?
아이, 진짜. 그렇다고 하면 네가 욕먹으려고 애쓸까봐 안 달래줄 거야.
치!
기현이가 볼을 부풀리며 힘을 주지 않은 주먹으로 나를 툭 때렸다. <laughs> 집에 갈까?
아, 오늘은 데려다주지 않아도 돼요. 이제 삼촌 끝날 때라서 같이 가면 되니까.
응? 나 너 오늘 집에 안 보낼 건데? <gasps> 욕먹으면 달래주냐 했을 때 왜 화를 내냐고? <laughs> 아니, 다 화낼만 하지. 왜냐면은 거기서 달래준다고 얘기했으면은 자기 욕먹을 생각이었을 거 아니에요. 어이가 없네. 잠깐만. 유연아 뭐라고? 유연아.